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엔터빅 전기 무릎 담요로 포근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와 넉넉한 사이즈로 차박, 캠핑, 사무실 어디든 따뜻함을 더합니다. 12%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필수템, 국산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ADIT 전기장판을 만나보세요. 4구 4핀 온도조절기로 섬세한 온도 제어가 가능하며 6,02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포근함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포근함을 선사하는 오아 포그밍 L무릎 온열 담요. 캠핑과 일상에서 따뜻함을 즐겨보세요. 넉넉한 180x130cm 사이즈로 온기를 가득 채워줍니다. 지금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캠핑과 차박을 위한 절호의 기회. 부드럽고 따뜻한 USB 전기 담요가 놀라운 할인가로 48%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포근함을 선물하는 양순몰 무선 USB 온열 전기 담요. 부드러운 극세사로 제작되어 캠핑, 차박 어디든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할인된 가격으로.